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리던 암흑요정 자넷 스킨 이벤트를 진행해보려고 하는데요. 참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뒤에 이 스킨을 받고 싶은 이유와 함께 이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 총 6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7월 15일 토요일 커뮤니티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게 준비해준 슈퍼셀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이게 149보석인데 저도 하나를 무료로 받아서 오늘 리뷰를 달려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펙트는 정말 괜찮은데 외형이 좀 기기괴기하고 무섭게 생겨서 여러분들이 좋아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차라리 팝스타 자넷처럼 귀엽고 깜찍한 걸 자주 출시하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좀 아쉽기는 하네요. <laughs> 야, 저 엉덩이에 있던 나에게 좀 부담스럽긴 하다. 자, 그러면 바로 장착을 또 해봐야겠죠. 의상 들어가서 이렇게 암흑요정 자넷으로 바꿔준 다음에 오늘의 모드 클린아웃 은신처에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가가! 자, 좋습니다. 이렇게 스킨 이벤트에 당첨이 된다라면은 핀이라든가 아이콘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다 주기 때문에 엄청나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일단은 이기는 쪽으로 최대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펙트 자체는 일단 정말 이뻐요. 어허, 들어와. 자신 있냐? 오야, 무빙 좀 치는데? 이야, 뭔데. 이거 일단 이쪽 자리 잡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바로 이렇게 베이스 깔아주고요. 천천히 전진하면 되거든요. 응, 안 맞아. 응, 너나 맞아. 그치, 이거 양각 잡아주고, 한 대 톡, 나이스. 한 대 톡, 까비. <laughs> 어허, 이 녀석 봐라, 이거. 어허, 나를 아는가? 좋습니다. 그럼 죽어주라. <laughs> 야, 죽어줘. 나 알면은. 그렇지, 맞춰주고 좋아요. 천천히. 그렇지, 나이스. 바로 나라. 그렇지. 야, 이거 좀 공포의 대상인데? 야, 근데 아무리 봐도 이펙트가 좀 이쁘기는 하다. 야, 이게 특히 궁극기를 쓸 때 떨어지는 공격에, 와, 이거 이펙트가 진짜 이쁘긴 합니다. 좋습니다. 일단 상황 자체는 우리 팀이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바로 이거 써줘야지. 들어와, 자신 있으면은. 야, 잠깐만. 아, 이거 도와주고 싶은데. 잡았죠, 이거는? 나이스. 두 대, 오케이. <laughs> 바로 잡아버리고. 야, 근데 이펙트가 이쁘기는 하다. 외형만 좀 이쁘게 나왔으면은 정말 인기가 많은 스킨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 부분이 좀 아깝기는 하네. 그렇지, 나이스. 이거 같이 제거. 천천히 기다려, 천천히. 나이스. 그렇지. 텅텅 텅텅 도망가야지. <laughs> 어차피 지금 우리 팀이 KS 앞서고 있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 전혀 없거든요. 이거 레온이 설마, 아, 그럴 줄 알았다. 그럴 것 같더라. 이거 양각 잡아. 잠깐만요. 왜 그래? 왜 그래? 그렇지. 써주고. 와, 저거 못 잡나? 야, 이거를 못 잡네. 잠깐만요. 이거 우리 지금 총체적 난국이거든? 야, 잠깐만. 역전당했어. 잠깐만요. 이거 위기가 찾아왔거든요, 진짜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집중해. 이길 수 있어. 아직 괜찮아. 기다려. 기다려. 응, 한 대. 응, 두 대. 응, 세 대. 나이스. 응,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한 대 톡. 좋아요. 기다리고, 두 대 톡. 세 대 톡. 와, 잠깐만. 와, <laughs> 이거지. 응, 탕, 탕. 나이스. 저거 잡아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나 죽으면 절대 안 되고. 오야. 와. <laughs> 누가 이렇게 많이 죽었어? 한번 봐볼까, 이거? 전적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지. 뭐 비등비등하게 죽었네. 야, 우리 팀 조합 멋있는데, 야, 상대방 조합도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잘 가져온 것 같습니다. 이거 맥스가 궁극기만 좀 잘 써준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우리 팀이 이길 확률이 좀 더 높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긴 하거든요. 다이노 잘해. <laughs> 아니, 다이노 잘하는데요? <laughs> 야, 기다려, 기다려. 안 맞아. 전진해, 전진해. 그렇지. 앞에 날려주는 거 너무 좋구요. 천천히 제가 라인을 밀어주면서 우리 팀이 공격할 수 있는 각을 좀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그렇지. 어그로 쭉쭉 끌어주고 다이너 슬슬 위로 좀 올라와줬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응, 안 맞아. 나이스. 한 대 더. 그렇지. 여기도 나이스. 그러면서 여기, 여기, 여기 때리고 탈출. 아, 궁극기가 없었네요. <laughs> 아니, 나 궁극기 찰 줄 알았는데 안 차가지고, 와, 이거를 또 죽어버렸네. 안 죽어도 됐었는데. 지금 너무 아깝고, 이거. 한 대만. 나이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궁 한번 바꿔. 그렇지. 전진해, 전진해. 그렇지. 무빙으로 쭉쭉쭉. 이런 느낌. 궁극기로 퇴로 차단. 그렇지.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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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laughs> 이거거든, 여러분들. 이게 바로 맥스의 기동성. 이거 정말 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고요. 기다리고 천천히. 좋아, 좋아. 그렇지. 응, 안 맞아. 앞으로 전진. 그렇지. 이거 잡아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기다려. 떡. 기다리고 떡. 기다리고 떡. 나이스. 기다리고 떡. 기다리고 떡. <laughs> 도망칠까? 응, 위로. 나이스. 야, 이거 맞았으면 안 되는데. 아, 너무 쉽게 죽었거든요. 좀 더 버티다가 죽으려고 했는데, 이건 너무 아쉬웠다. 피지컬이. 기다리고 이거 앞으로 전진. 그치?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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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그렇지. 한 명만 잡으면 되거든요, 이거? 이거 마무리! 원래 마지막에 잡으면은 내가 다 한 거거든. 어우, 너무 좋습니다. 이거 솔직히 스타 플레이어 나다. 아, 역시 나거든. 야, 상대방 좀 무섭다. 잠깐만요. 지금 와, 이거 크로우에 스파이크에 콜레트 거의 대회 조합 아니야? 저 정도면은? 이거 정말 긴장하고 이번 판 빡겜 한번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잠깐 조심하고 조심하고 기다려. 응, 안 맞아. 천천히. 나이스. 그렇지. 잡았죠 저거. 와, 못 잡았네. 기다려. 이거 이대로 라인 쭉쭉 밀어야 돼. 어쩔 수 없다. 자, 크로우를 때리는 게 낫지 않을까 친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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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지. 아이고, 잡았다. 나이스. 너무 좋고 너무 좋고. 천천히. 그렇지. 톡톡. 나이스. <laughs> 이게 바로 연륜이라는 거다 이 녀석들아. 죽을 듯 말 듯. 내가 얼마나 이런 상황들에 처해봤는데 나만의 데이터가 있거든. 응, 아이고 한 대 맞아버렸네. 야, 그래도 우리 팀 모티스 잘해주고 있는데? 응, 잘가. 이거 관통 공격이라 선인장 뽑아도 죽죠? <laughs> 좋아 좋아. 이거 아이 야, 조심해. 우와, 죽어버렸는데 이거. 잠깐만요. 상황이 갑자기 안 좋게 흘러갈 것 같은 느낌이지만은 일단 우리가 유리한 거는 변함없는 사실이다. 기다리고. 응, 이거 있어. 강력한 베이스 좋아요. 그렇지. 응, 안 맞아. 천천히. 응, 안 맞아. 천천히. 나이스. 때려주고 때려주고. 좋아요. 와, 까비. 저 잡았지 크로우. 오케이. 이렇게 교환하면 너무 좋죠 이거. 천천히 교환한다 생각하고 가자. 이거 아래쪽에 있잖아. 몰아 몰아 몰아버려. 그렇지. 와, 우리 팀 나이스. 야, 또 스타 플레이어다. 어허, 여기에서 비비라. 사실 비비가 막 그렇게 좋은 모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과연 얼마나 <laughs> 잘할 것인가. 시작부터 잠수 너무 아름답죠? <laughs> 아유, 맞아버렸네. 기다리고 천천히 전진하자. 이거 좋아요. 그렇지. 기다리고. 아이고, 비비 죽겠다 야. 오, 야, 잠깐, 이거 나도 죽겠는데? 그렇지. 때리고 때리고. 그렇지. 가젯 써주고. 아우, 이게 안 나가. 야, 가젯 나갔으면 오히려 내가 역으로 잡을 수 있는 건데 이거 집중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좀 많이 불리해 보이긴 하거든요. 그렇지. 나이스. 잡았고 불리함을 유리함으로 제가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렇지. 이거 양각 잡아주면서 턱턱 갈듯 말듯 바로 붙어가지고 턱턱. 나이스. 너무 좋죠. 응, 안 맞아. 아이고, 야, 이거를 또 벽을 부수면서까지.
This is your pilot speaking.
야, 이거 아주 그냥 너무한 거 아니냐고. 괜찮아요. 집중. 이길 수 있어. 무조건 이기게 할게 제가. 그렇지. 잘 때렸죠 이거. 그렇지. 턱턱. <laughs> 궁극기로 바로 그냥 똥가루 뿌려버리지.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상황. 이거 우리 팀이 좀만 더 잘 살아주면 너무 좋을 것 같긴 하거든 이거 솔직히. 기다려. 나이스. 너무 좋고 너무 좋고. 이거 잡아야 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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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잡아야 돼. 아니, 역으로 잡힌다고 이거를? 우와.
아니, 죽지만 마. 진짜 내가 알아서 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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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제발. 아니, 제발. <laughs> 아니, 앞에 가서 <laughs> 다 죽어버리니까, 아니 뭐 내가 해주고 싶어도 해줄 수가 없네 진짜로. 야, 연속적으로 스타 플레이어 쭉쭉 먹다가 결국에는 마지막에 이렇게 또 져버렸네요. 이게 역시 랜덤 큐의 묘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응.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암흑요정 스킨 이벤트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참여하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고 비싼 금액대의 스킨을 또 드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